야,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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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뭘 그렇게 싸들고 와요, 형? 휴지예요?
깨끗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깨끗하게 깨끗하게.
예. 아, 그래요?
어.
아, 고마워요. 와, 금반지 여전하시네요.
어. 아, 오, 들어와도 돼?
예.
어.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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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속은 야 겉에는 이거 입고 왔는데 아니 속은 뭐 난닝구 같은 걸 입고 왔어.
아, 더워서 더워서.
내복을 입고 왔어요.
아, 이거 내복이라니 이게, 야, 이게 기능성 얼마나 좋은 건데 이거 올겨울 내내.
그러니까 이거 입고 원래 뭐 입는.
여기 오다가도 서울 쪽에서 오니까 별내로 빠지는 데가 있는데 하이패스 쪽으로 나가니까 의정부로 쭉 나가던데요?
아니 샤니 곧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예, 예.
내가 통화를 좀 했었는데 베트남 들어갈 일이 있다 그러더라고.
좀 또 마실 거 이렇게.
마실 거 우리도 없어서 거의 셀프로 먹어. 거의 셀프로 먹었어.
알았어요.
두 개, 두 개. 형도 하나 드리고.
언제 들어가요?
아마 빠르면 이번 달 말?
이번 달 말.
이래야지. 지금 여기 내가 10월 말에 와가지고 지금까지 일을 하나도 못했으니까 우리 부모님도 그렇고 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니까 해야 될 건 해야 되니까.
음.
아니 되게 그 기존의 미용실이 아니고 뭐 이걸 내가 얘기해도 되나? 기존의 미용실이 아니고 누가 또 이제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또 같이 이렇게 뭐 하기로 했다 그러더라고.
예, 예. 예.
난 기존의 미용실로 그냥 가서 그냥 출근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더라고.
그게
기존의 미용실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 레트링점이라고 해서 이제 유나샵 같이 하던 거 있잖아. 거기는 이제 설날 부로 정리를 했고,
아, 정리했어요, 거기?
그리고 이제 거기 있는 직원들이랑 해서 지금 비놈점으로 애들은 이제 옮겼고.
그러면 그때 지점이 한 5, 6개였잖아요. 하나 빼고 다 없어진 거예요?
그치, 그치, 그치. 있는데
그때 샤니한테 물어보니까 샤니가 그러더라고. 그 다른 미용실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는 아 이제 뭐 내 알바예요 이러더라고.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이 장난이지.
<laughs>
내가 좀 속 얘기를 쉽게 하는 편이어서.
장난이지.
<laughs>
그런 얘기했다면 투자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아예 아예 아니야 아니야. 장난
<laughs> 그지 않아?
장난이지.
그러니까 지금 이 투자자분도 동훈이가 한국에 있으면서 계속 만났던 분이야.
아,
그래서 연결을 시켜주려고 하다가 지금 뭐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와서 그분이 나 첫날 왔을 때부터 공항에서 케어를 해줬고, 그리고
어.
음.
음.
동훈이 그때 일 있을 때 병원에 와서 내 차를 직접 몰고 나는 응급차 타고 내려갔고 그분이 내 차를 몰고 시골까지 내려오신 분이거든. 그래서 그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줬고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2주 정도 지나서 너가 마음이 좀 편해지고 다시 일할 수 있으면 연락 달라 해서 기다리시다가 매주 수요일마다 만났지.
음.
그 요즘 뭐 하고 계세요, 형?
지금 어머니 아버지를 다시 이렇게 나 없이 가야 되니까 이제 요양보호사 신청도 해놨고.
근데 형 만약에 베트남 돌아가시면, 아,
돌아가시면? 들어가면? <laughs>
맞잖아. 돌아가시면,
맞는데
근데 요즘에는 내가
어, 어.
들어가시면이라고 해야 되지.
하얀색 무서워하고. <laughs>
<laughs> 죄송해요.
그럼 베트남에 다시 들어가면 간병인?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대로 간병인은 아니고 요양사라고 해서 그 하루에 3시간에 4시간 정도 오셔서 이렇게 케어를 해주셔.
아, 요양사 따로 있어요? 음.
근데 어머니도 되고 아버지도 돼서 일주일 내내 요양사가 오실 것 같아. 지금 어머니는 벌써 신청 떨어졌고 아버지는
음. 신청이 됐다는 거지?
네.
네.
신청했는데 떨어진 게 아니라.
신청이 됐어요. 됐는데 아직 제가 전화 안 했고 아버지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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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같은 그 요양보호사 신청을 하려고
음.
그럼 이번에 베트남 들어가면 언제 한국에 다시 올 생각이에요?
3개월은 우선은 이제 오픈 준비하고 해야 되니까.
그 미용실 투자 이거 받았을 때 막 장소 알아보러 하루에 몇십 군데 돌아다니고 막 그거 있잖아.
네.
그치?
그거 이제 또 하러 가는 거야.
3시간, 아, 3달로 안 될 것 같은데요?
좀 힘들긴 하겠다, 시간적으로.
아니 다행히 그 지금 코로나 시기여서 직원들이 몇 군데 알아본 데가 있어서 그치.
네. 아, 몇 군데 알아본 데 있어요?
아, 비어 있는데도 좀 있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내가 했지.
저번처럼 이상한 3군 이런 데가 가지 마요. <laughs> 찾아가기도 너무 힘들어갖고 그때 솔직히.
어, 우선은 거의 뭐 한 90% 2군 쪽에 지금
어.
음,
생각을 해두고 있고 나머지는 그치 8,000불, 8,000불.
그때 월세 엄청 비쌌잖아요, 형. 얼마였어? 800? 8,000불? 1,000만 원이었네.
그치 1,000만 원이었지.
좀 있었네.
나는 그때 되게 의아했거든. 좋은 위치라고 하기에는 뭔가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뭔가 이게 퇴근길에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인데
맞아, 맞아.
지나가는 길이지.
월세가 너무 센데 사실 거기 찾아가려고 하면 한 30분 가야 되거든요, 차 타고.
그치 그치 그치.
그래도 꾸역꾸역 가긴 했었죠, 그때.
지금은 오기 들어오기 전부터 자리는 알아보고 있었으니까.
아, 그래요? 그럼 이군 어디쯤?
음.
2군에서 이제 장소는 우선은 뭐 2군이라고만.
아,
우선 2군이요. 또 잘못해서 또 딴 데로 가버리면 또 그러니까 2군이라고 그냥 통틀어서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이군? 음,
그쪽.
내가 간다 그래서 잔소리했어. 가기 전부터. 또 좀 집 같은 데 가서 살아라. 너무 로컬 뭐 싼 거 저렴한 거 이런 것도 좋지만 지난번에도 그것 때문에 코로나 걸리고 그랬잖아.
그쵸.
너무 그런 지역에 있으니까 다들 이제 문화의식이 많이 안 높으니까.
맞아요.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혹시 왜 시계를 왜 양쪽에 차고 계신지.
형 원래 그랬어.
아, 근데 원래는 하나였는데요.
아, 그래요?
이게 제 동생이 선물해 준 거. 이것도 제 동생이. 이것도 제 동생. 이것도 제 동생. 이건 저희 아버지. 아니. <laughs> 그래서 예, 많은 분들이
아니 궁금할 수 있지.
음,
왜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다니냐.
옛날부터 이런 거 많이 하고 다니는 거 좋아했어요.
아, 많이 좋아했죠.
음.
아니 그냥 좋아했다고 옛날부터.
<laughs> 사실 형 원래 이랬어요, 형. <laughs> 오늘 좀 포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조금 더 명확한 이유가 생긴 것 뿐이지.
아니 동생이 준 건 맞아. 근데 참고로 저거 그 토니가 줬을 때 그 좋으면서 엄청 싫은 척 했거든 얘가. 그 엄청 싫은 척 이런 거 왜 사갖고 왔냐면서
맞아요.
아, 진짜요?
막 엄청 싫은 척 했는데 있을 때 잘해라.
아니, 쓸 줄 몰라가지고요.
어려워.
예.
안 써봐서.
예전에 형 있던 그런 직원들은 지금 일하고 있어요, 계속?
많이 없지.
많이 없어요?
많이 없지.
어쩔 수 없지 뭐.
그건 어쩔 수 없지.
시간이 좀 됐잖아. 연락은 되게 되는 애들이 있겠지.
예, 그쵸, 그쵸, 그쵸.
저기 뭐냐, 저희 베트남 몬스타즈 사무실 옆에 그 상가 비어있는데 거기서 형 자리 잡고 있어요.
아니, 거기도 그렇게 썩 좋은 자리가 아니야.
월세는 얼마 정도 예상해요?
맥시멈은 4,000불?
4,000불? 4,000불 세다. 500만 원이면 엄청 센 거지.
맥시멈 4,000불.
형, 내가 봤을 때 미용실은 500만 원씩 주고 하는 사업이 아닌 것 같던데.
크게 하려 그러나?
그게 지금 형이 있잖아. 우리 형이랑 지금 계속 얘기했고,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방향을 자꾸 이제 뭐 나도 오래 있었지만 그거를 계속 월세에 치우쳐서 뭘 못하고 아니면 월세가 너무 비싸서 못하고 하기에는 지금은 이제 또 과감하게 좀 해서 지금 코로나 시대로 만약에 4,000불이면 전에는 아마 7,000불, 8,000불 내려 4,000불 내려갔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그걸 보고 가는 거지.
그것도 근데 너무 셌었어요. 그때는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월세가 올라버려서 그랬던 거지.
아우, 그때 너무 셌지. 그치, 그치.
사실 4, 5천 불이 뭔가 이게 쉽게 할 수 있는 수준은
음.
그치.
아닌 것 같고.
아니, 또 그때 시기에 안 깎아줬어. 맞지? 집주인이.
그러니까 지금 4, 5천 불이라고 해도 사실 지금 상황에서 엄청 비싼 거예요. 왜냐면 베트남도 지금 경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지금 다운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 돈이 없을 거예요, 많이.
다행히 좀 큰 그림 그리고 가서 그 기본 예산도 좀 많이 갖고 가고, 왜냐면 일하는 사람이 월세나 그 직원들 돈 때문에 부담감을 가지고 일을 못 하거든.
그쵸.
그래서 이제 잔금도 어느 정도 넉넉히 가서.
나 형 그 가게 잘 안 될 때마다 옆집 형이랑 나랑 같이 고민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아, 난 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
그치, 그치. 그래서 이번에는 돈으로 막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잘 되는 거 보고 싶지.
아, 이번엔 돈으로 바르겠다? 는 장난이고.
어느 정도는 이제, 예, 어느 정도는 이제 그 부담을 좀 떨치려고 계속 얘기하고, 그다음에 사업에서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물건들도 베트남에 있는 물건들뿐만이 아니라 한국에서 공수해 가는 쪽으로 해서 조금 더 많이 좀 그래도 심사숙고해서 요번에는 크게 이렇게 힘들지 않을 것 같아.
뭘. 맞아? 마지막에 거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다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question mark를 탁 던지고 끝나네.
걱정돼서 그러지.
그래, 아니 뭐 아예
아니, 그러니까
<laughs>
잔소리
주위에서 이 시기에 왜 들어가냐 막 많지, 말들 많지.
아니, 나 하는 거는 나 문제가 안 된다 생각하는데 월세 비싼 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어차피 형 거기 월세 비싼 데 들어가나 아니면 좀 다른 데 있나 이군에 있으면 어차피 택시 타고 가야 되는 건 똑같아. 우리 입장에서는 형이 월세 400만 원짜리든 500만 원짜리든 200만 원짜리든 우리는 어차피 택시 타고 갈 거라고 형. 그 주소 찍고 갈 거라 차라리 아파트 단지에 있으면 주민이라도 있지.
아니면 쇼핑몰.
그냥 일반 상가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식당 열만한 뭔가 그런 느낌이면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서 100% 얘기 안 하는 거예요.
100%
원래
네, 100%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얘기해봐요.
이미 머릿속에 다 있지?
네, 있어요.
어느 정도 있지?
그러니까 그 걱정을 가서 깨끗하게, 아, 형이 여기서 열심히 했구나 진짜.
아. 네. 근데 샤나, 우리 영상을 찍는 일을 하잖아.
네.
그래서 네 머릿속에 있는 걸 좀 꺼내야 돼서 좀 얘기를 한 거야.
아,
우리도 너가 머릿속에 갖고 있는 건 다 알지.
자신감 있는 얼굴이잖아. 다 걱정 있는 얼굴 같진 않잖아.
너 근심 걱정 많아 보여 얼굴에.
많아 보여? 이야, 이거 싹 떨쳐버리고 온 것 같은데.
뭘 하라고요, 구독자분들이? 방금 톤으로 좀 얘기를 해주실래요? <laughs>
지켜보고 있다. 아, 응원한다.
아야, 아니 카메라 내리면 재밌는 얘기를 다 하고 비방용도 아닌데.
걱정은 아닌 것 같고 그게 이제 본인이 그렇게 했으면은 그런 말 절대 못할 얘기를 막 던지시더라고.
음.
아, 쉽게 쉽게.
예, 너무 쉽게.
그래서 라이더 하라고 얘기한 거야.
저보고 라이더라고 <laughs> 오토바이 끌라고 베트남에서 많이 끌었으니까 예, 잘 끌라고 시간도 여유 있고 아, 돈 1,000만 원 쉽게 번다고 굳이 베트남 가냐고 어머니 아버지 옆에 있지.
아, 오토바이 잘 타시니까.
불효자식은 못 적고 이런 호 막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
아, 진짜?
호, 아, 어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
<laughs>
너 그 전부터 봤다고 막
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너 말만 하는 놈이라고 막.
그게 그 단어 아니야? 호로 새끼라고?
그건가요? <laughs> 아, 호호하하 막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
아.
심지어 나는 네 영상에 이미 올라간 내용들을 다시 또 얘기하길래 얘 뭐라나 <laughs> 영상에 올라간 내용들이 엄청 많아.
아,
아이고, 올라간 얘기예요?
어.
아무튼 형 베트남 가서 잘하고 계세요. 저도 곧 들어갈 거니까.
그래야지. 이번에 가서는 막 뭔가를 막 파이팅 넘쳐서 100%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뒤에서 봐야지. 맨날 전선에만 있다 보니까 앞을 못 봤던 것 같아. 조금 나와가지고 봐야지.
저도 잠깐 휴식을 가져보니까 또 휴식이 갖는 또 중요한 의미가 있더라고요.
맞아. 이게 힘만 주고 막 한다고 하는 건 나만 보고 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제 봐야지 사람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그거를. 그러지도 못하고 나 혼자 막 된다 막 괜찮다 극긍정. 아, 그거 무섭더라고. 조심해야지. <laughs>